안녕하세요. 훼잇빌 한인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선우주연 목사입니다. 이번 주일에 성찬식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성찬식에 대한 간단한 안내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일에 진행될 성찬식은 주차장에서 진행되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성찬위원들이 분잔과 분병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들어오실 때 아마 이렇게 된 분잔과 분병을 받게 되어질 겁니다. 이것을 잘 가지고 계시다가 성찬식 때 사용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분잔과 분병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앞부분에 뚜껑을 열 수 있는 뚜껑 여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것을 무작정 잡아당기시면 안에 있는 포도주가 먼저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먼저 필요한 것은 바로 떡이죠. 요 위에 떡이 들어있는데 요 위에 있는 뚜껑을 잘 분리해 보시면 위에 이렇게 비닐이 한 장이 따로 있습니다. 요 비닐을 잡아당기시는 겁니다. 비닐만 잡아당기시면 여러분 여기서 떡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지죠. 그러면 여러분 이 떡을 분병할 때 먼저 드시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분잔은 그 다음에 있는 요 두터운 손잡이를 잡아서 조심스럽게 여시면 됩니다. 흘리지 않게 두 손으로 꼭 잡으시고 뚜껑을 여신 이후에 여러분 분잔을 하시면 되어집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여러분 보신 것처럼 분병과 분잔에 대해서 여러분 헷갈리시지 말고 조심스럽게 잘 뜯어서 은혜롭게 성찬식을 잘 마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날 뵙겠습니다.